하민지 아구님도 이게 11에서 12장 쉽지 않은 본문이에요. 징계를 좋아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사실은 뭐 고난이라든지 문제라든지 뭐 징계라든지 이런 주제를 다룰 때 사람들이 별로 그렇게 안 달가워하거든. 그렇게 듣고 싶은 주제들이 아니거든요. 그죠? 쉽지 않은 본문을 선택했는데 저는 잘 안 선택하는 <laughs> 저는 주로 구원론이라든지 이제 그 외 진리들을 주로 선택하는 편인데, 그래서 꼭 필요할 때는 뭐 어려운 주제들도 설교를 해야 되지만, 또 우리 교회 온 사람들은 전부 구원론에 꽂혀서 온 사람들 아니에요. 간단히 말하면 구원론에 꽂혀서 온 사람. 그건 제대로 신앙생활하고 영혼 구원에 관심이 많고 천국에 가려는 그런 목적과 의지가 분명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일단 구원론 설교하면 무조건 은혜 받아. 일단 구원론 설교하면 일단 따놓고 들어가. 어? 그죠? 회개에 대해서 설교하면 딴 교회는 뭐 싫어하는데 우리는 다 좋아해. <laughs> 패면 팰수록 좋아해. <laughs> 세게 패면 세게 팰수록 엄청 좋아해. <laughs> 회개해라, 참된 믿음을 가져라, 순종해라, 아니면 버림받는다, 뭐 지옥에 대해서 설교하면 우리 교회 성도들은 다 좋아해. 그러니까 주제가 성도들이 은혜 받기 쉬운 설교가 있고 어려운 설교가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제 성령께서 감동하시고 꼭 필요하다고 느껴질 때는 다른 주제들도 설교를 해야 되지만, 참 이런 주제들이 참 쉽지 않은 주제, 쉽지 않은 본문이죠. 이게 서로는 무난했어요. 엄마가 뭐 세상에서 제일 이쁜지 안 되는데 <laughs> 그 뭐 서로는 무난했어요. 근데 제가 볼 때 이 지난 설교들을 이렇게 전부 자료들이 있어서 보니까 설교를 나름 잘했더라고요. 점수들을 좋게 받았는데 오늘 설교를 그래서 좀 기대하면서 내가 들었는데 이 뭐라 그럴까, 대지 구성이 좀 이번 설교는 약한 것 같아요. 대지 구성이 징계는 뭐 하나님의 징계는 훈육입니다. 맞기는 맞는 말이야. 근데 이 징계나 훈육이나 너무 이렇게 좀 빤하니까 이렇게 대지 자체가 이렇게 마음에 탁 관심을 갖고 이렇게 튀어들어와야 되는데, 징계는 훈육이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야 한다. 이것도 뭐 그죠? 대지가 그렇게 달갑지도 않고 <laughs> 뭐 또 좀 빤하고, 하나님의 징계만이 진정한 유익이다. 이렇게 좀 뭔가 이렇게 대지가 매력이 없어. 톡톡 튀는 게 없고 매력이 없고, 그 다음에 말씀드리지만 대지는 이제 무조건적 하는 게 아니라 기승전결이 분명해야 된다. 그런데 그런 면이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그런 면에서도 완성도가 좀 약하다. 응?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본문을 이렇게 한번 설교를 평할 때마다 일단 제가 본문을 읽어보는데, 본문이 읽는데 그냥 저는 이 본문을 읽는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징계 그러잖아요. 징계. 징계. 응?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고 그에게 꾸리잠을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그냥 뭐 한번 읽으면서 한 거니까 아주 간단한 생각인데, 단순한 생각인데, 이 말씀에 근거해서 차라리 첫 번째 대지를 징계는 사랑이다. 응? 징계는 사랑이다. 그래서 자녀들이 징계를 경히 여기잖아요. 잔소리처럼 생각하고. 근데 이거는 정말 우리를 깊이 사랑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걸 경히 여기면 안 된다. 이걸 흘려들으면 안 된다. 이걸 정말 중히 여겨야 된다. 응? 그 다음에 그에게 꾸지람할 때 낙심하지 말라. 이게 뭐 칭찬할 땐 그러고 뭐 징계할 때는 낙심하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이게 정말 우리를 사랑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낙심할 필요가 전혀 없다. 우리에 대한 관심이고 사랑이고 애정이기 때문에 우리를 배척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미워하고 싫어하고 이런 버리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낙심할 필요가 전혀 없다. 징계는 사랑이다. 그러면 징계는 훈육이다. 이거보다 좀 감칠맛이 있지 않나요? 그죠? 징계는 사랑이다. 그러면서 뭐 두 가지를 뭐 설명해 준다든지. 근데 두 번째 저는 꽂힌 게 10절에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니라. 두 번째는 우리에게 가장 유익한 것은 거룩이다. 많은 사람들이 너무 잘못 생각하고 있는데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거, 우리에게 나에게 가장 유익한 거, 그게 뭘까? 돈이 아니다. 건강도 아니다. 뭐 성공도 아니다. 응? 나에게 가장 필요한 거, 나에게 가장 유익한 거, 그게 뭘까? 그건 거룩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왜 우리를 징계하나? 우리를 유익케 하기 위해서. 바꿔 말해서 어떻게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거룩하게 만들어서 우리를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응? 그 뭐 경건은 금생과 내생에 뭐 육체 연습에 약간의 유익이 있지만 그런 구절들을 인용하면서 뭐 다 설명할 수도 있고, 아무튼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거, 우리에게 가장 유익한 것이 거룩이다. 응? 근데 우리는 거기에 정말 관심을 갖고 있나? 우리의 초점이 그게 아니니까 징계를 싫어하는 거 아닌가? 우리의 초점과 관심이 정말 하나님의 관심처럼 그거라면 우리는 징계를 기뻐할 텐데, 오히려 징계를 기뻐할 텐데, 정말 징계를 감사하게 할 텐데, 그러면서 바르게 반응할 텐데, 삐뚤어지지 않고 신앙적으로도 시험 들지 않고 바르게 반응할 텐데, 그죠? 뭐 그런 얘기를 쭉 해준다든지. 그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로 보면 11절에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에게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그 징계에 바르게 반응하면 어떻게 돼요? 의와 평강의 열매. 의는 거룩이랑 똑같은 거야. 징계에 바르게 반응할 때 그 목적을 알고 바르게 반응할 때 그때 회개하고 그럴 때 의로워지는 거 아니에요? 거기 따라오는 게 뭐예요? 평강이지. 그렇다면 세 번째 대지 정도는 당신에게는 평강이 있는가? 당신에게 평강이 있는가? 뭐 그런 제목을 통해 가지고 이게 징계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 거룩, 세 번째 단계가 평강. 그죠? 징계에 바르게 반응할 때 거룩해지고, 거룩해졌을 때 평강이 오는 거예요. 악인의 마음에 평강이 없다. 거룩하지 않은 사람들의 평강이 없다. 의롭지 않은 사람은 평강이 없다. 그러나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죄를 끊어버리고 거룩하게 되고 말씀대로 살게 참된 평화가 온다. 그게 구원받은 증거다. 그게 마음의 천국이다. 그런 사람들이 결국 천국에 간다. 그건 징계라는 게 지금 뭐예요? 그러면서 징계의 의미를 좀 얘기를 해줄 수 있죠. 징계라는 것은 결국 심판을 막기 위한 게 징계다. 징계하고 심판하고 비슷한 의미 같지만 전혀 다른 의미다. 전혀 이제 차별이 있는 의미인데 결국 심판을 막기 위한 게 징계다. 그래서 우리가 징계, 두 번째 거룩, 그 다음에 평강. 이게 심판을 막는 거거든. 내 속에 평강이 있다는 게 심판에서 자유케 됐다는 거다. 심판을 이길 수 있다는 거거든. 그죠? 그래서 정말 우리는 하나님의 징계를 통해서 그 징계의 목적인 거룩의 이름으로서 우리 마음속에 평화가 있는가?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된다. 반드시 평화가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 그래서 징계를 통해서 심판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하나의 예를 드는 거거든. 제가 뭐 설교를 준비하려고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본문 있는데 언뜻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설교는 이렇게 좀 판에 박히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설교는 판에 박히면 안 되고 나름 괜찮지 않나요? 첫 번째로 징계는 사랑이다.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징계, 우리에게 가장 유익한 것은 거룩이다. 응? 세 번째로 당신에게는 정말 평강이 있는가? 응? 당신에게는 정말 평강이 있는가? 응? 좋은 설교가 될 수 있잖아요. 그 구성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구성이. 그래서 대지 구성이 굉장히 중요하다. 좀 참신하게 할 필요가 있다. 뭔가 이게 톡톡. 그러니까 징계라는 주제가 사실 따분한 주제고 우리가 이제 부담스러운 주제고 좀 관심을 갖기 힘든 주제지만 방금 전처럼 이름만 꾸며줘도 설교를 들으면서 그런 게 싹 사라지잖아요. 그죠? 그런 게 싹 사라지면서 이걸 통해서 은혜를 받을 수 있지 않나요?